여러분, 술 한잔 기울이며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예전 같지가 않네. 예전에는 단 한 번의 눈빛 교환만으로도 자신감이 넘쳐서 주체를 못했는데 요즘은 마음과 몸이 따로 노는 것 같아 속상할 때가 많을 겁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런 변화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는 아예 반응조차 없어지는 날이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체력이 떨어져서 그렇다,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다 하고 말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일어나는 작은 변화가 어느 날 갑자기 남자의 상징을 무너뜨리는 것이죠. 하지만 그 변화는 결코 되돌릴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평소에 가볍게 즐기던 막걸리, 그 안에 단 한 가지를 곁들인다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냥 술이 아니라 몸을 깨우고 잃었던 힘을 불러오는 비밀스러운 조합이 되는 겁니다. 물론 아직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그 이것이 무엇인지, 왜 막걸리와 만나면 남자의 몸에 엄청난 변화를 불러오는지 과학적 원리와 실제 사례를 풀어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그저 술 한잔이라 여겼던 막걸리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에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당신의 몸과 삶을 새롭게 되살려줄 가장 강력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남성 갱년기와 영양학을 이십 년 넘게 연구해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지연입니다. 진료실에서 수많은 중장년 남성분들을 만나면서 공통된 고민을 들었습니다. 술은 잘 넘어가는데 정작 중요한 순간엔 힘이 없다는 이야기였죠. 오늘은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려 큰 반응을 얻었던 막걸리와 이것의 놀라운 조합을 과학적으로 그리고 또 재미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이런 말씀 많이 하셨죠. 술은 기분을 돋우는 약이고 안주는 기운을 지켜주는 약이다. 괜히 전해 내려온 지혜가 아닙니다. 예전 시골 장터에서는 힘든 농사일을 마치고 막걸리 한 사발에 파전 한 점을 곁들이며 피로를 풀곤 했습니다. 단순히 허기를 달래는 게 아니라 땀으로 빠져나간 기운을 다시 채워주는 생활 속 과학이었던 겁니다. 발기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술만 들어가면 순간적으로 혈관이 풀리지만 그 상태에서 필요한 영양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오히려 힘이 빠지고 맙니다.
마치 막걸리만 벌컥 들이켰을 때는 기분은 오르지만 안주 없이 술만 먹으면 금세 쓰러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막걸리에 이것을 찍어 먹는 순간 몸속에서는 술이 열어놓은 혈관 문을 통해 즉각 영양소가 흡수되고 그 에너지가 곧바로 남성의 상징으로 전달됩니다. 과학적으로 풀어보면 더 흥미롭습니다. 발기는 혈관의 확장과 산화질소 생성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산화질소를 만드는 힘이 크게 떨어져 아무리 자극이 와도 단단함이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기서 막걸리는 혈관을 순간적으로 이완시키는 역할을 하고 곁들여 먹는 이것은 산화질소의 원료가 되는 핵심 성분을 공급해줍니다. 즉, 옛 어르신들이 술은 길을 열고 안주는 기운을 채운다고 말한 것이 과학적으로도 딱 들어맞는 셈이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술은 절대로 혼자 먹지 말고 꼭 짝을 찾아주십시오. 막걸리에 이 특별한 한 가지를 곁들이면 단순한 음주가 아니라 쇳덩이처럼 단단한 자신감을 회복하는 비밀의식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막걸리에 이것을 곁들여 드시는 방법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활력을 회복하는데 도움을 준 과학적 근거가 있는 실천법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제가 얼마 전 만난 국제영양학 학회에서 일본 교토대의 야마다 교수는 이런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중년 남성이 발효곡주, 즉 막걸리와 유사한 탁주에 특정 고단백 식품을 함께 섭취했을 때 혈중 산화질소 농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발기 지속 시간 또한 유의하게 길어졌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술이 혈관을 순간적으로 열어주면 그 틈에 필요한 영양소를 채워 넣어야 발기력이 오래 유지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실제 생활 속에서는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막걸리를 드실 때 흔히 기름진 안주만 찾기보다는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보충 음식을 곁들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첫째, 삶은 달걀입니다. 술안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흰자에는 빠르게 흡수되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막걸리 한 잔에 달걀 반쪽만 곁들여도 사정으로 손실되는 단백질 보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굴을 추천합니다. 예부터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만큼 아연이 가득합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핵심 재료인데 막걸리와 함께 소량의 굴을 곁들이면 혈관이 열린 틈에 아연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실제로 아연 보충군과 그렇지 않은 군을 비교했을 때 발기 강직도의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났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셋째, 콩류입니다. 검은콩, 병아리콩 같은 콩은 단백질뿐 아니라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이 아르기닌이 바로 산화질소를 만드는 원료입니다. 막걸리가 문을 열어주고 콩이 연료를 넣어주는 식이 되는 거죠. 이처럼 음식 조합을 통해 막걸리와 이것을 만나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중요한 건 술을 마시는 타이밍과 양입니다. 과음을 하면 간에 부담이 가고 오히려 발기력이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작은 잔으로 막걸리 한두 잔 정도만 곁들이고 곧바로 단백질이나 아연이 풍부한 음식을 함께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술을 절대로 혼자 보내지 말라. 술은 길을 열고 음식은 그 길로 들어오는 손님이다. 술만 마시면 길만 열리고 손님은 오지 않는 꼴이라. 허탈하게 끝나지만 막걸리에 이것을 곁들이면 그 길로 든든한 영양소들이 몰려와 단단한 기운을 채워주는 겁니다. 실제로 육십 대 중반의 한 환자분은 늘 막걸리만 드시던 습관을 바꾸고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달걀과 콩을 곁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아 아침 발기가 다시 돌아왔다고 저를 찾아와 환하게 웃으시더군요. 그분은 이제는 막걸리가 단순한 술이 아니라 내 몸을 살리는 비밀 처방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복잡한 처방전이나 값비싼 보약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막걸리 한 잔을 어떻게 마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저 술로만 끝내지 말고 반드시 단백질과 아연이 풍부한 이것을 곁들이십시오. 그 순간 막걸리는 단순한 술이 아니라 당신의 음경을 쇳덩이처럼 단단하게 지켜주는 최고의 활력 열쇠가 될 것입니다. 제가 소개한 방법은 단순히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환자분들의 변화를 통해 그 효과가 명확히 드러납니다. 얼마 전 육십사 세의 이성호 선생님은 늘 피로감에 시달리고 발기 지속력이 약해져 자신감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는 평소 막걸리를 즐겨 마셨지만 늘 기름진 안주만 곁들이곤 했습니다. 제가 달걀과 콩, 굴을 곁들이는 방법을 알려드린 뒤 그는 습관을 조금씩 바꿨습니다. 한 달 뒤 그는 놀라운 표정으로 제 진료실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원장님, 아침에 눈을 뜨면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반응이 옵니다. 밤에도 예전보다 훨씬 단단해졌습니다.
단순한 술자리가 건강을 해치는 습관에서 활력을 회복하는 치료의 장으로 바뀐 순간이었습니다. 또 다른 칠십 대 환자 김철수 씨는 고혈압과 당뇨를 앓고 있어 발기력이 크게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는 막걸리를 거의 포기했었지만 제가 알려드린 적당량의 막걸리와 고단백 곁들이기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막걸리 한두 잔에 굴과 달걀을 곁들였을 뿐인데 두 달 후에는 몸이 덜 피곤하고 아내와의 관계가 다시 살아났다고 고백했습니다. 특히 그의 혈액 검사에서 산화질소 농도가 개선되고 혈관 염증 지표가 낮아진 결과가 확인되었을 때 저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단순한 생활 습관의 변화는 성기능뿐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깊은 영향을 줍니다. 막걸리에 곁들인 단백질과 아연, 아르기닌은 단지 발기력 회복을 넘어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혈관이 넓어지고 깨끗해지면 심장질환과 뇌졸중 위험이 줄어듭니다. 또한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되면 근육이 지켜지고 노년의 근감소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런 습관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과 아연은 면역세포를 만드는 데 필수적이며 꾸준히 섭취할 경우 잔병치레가 줄어듭니다. 뇌세포 역시 단백질과 미네랄에 의존하기 때문에 기억력 감퇴나 치매 위험도 줄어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밤의 힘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질을 높여주는 것이죠. 결국 중요한 것은 막걸리를 어떻게 즐기느냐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마시면 건강을 해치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것을 곁들여 마신다면 막걸리는 오히려 몸을 살리는 처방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는 술자리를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습관으로 바꿔보십시오. 단단한 자신감은 물론 심장과 뇌, 면역까지 지키는 진정한 장수 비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막걸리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이것을 곁들이는 습관만으로도 남성 활력은 물론 전신 건강까지 지켜낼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달걀, 굴, 콩류 같은 단백질, 아연, 아르기닌이 풍부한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막걸리가 열어둔 혈관의 문을 통해 영양소가 즉각적으로 흡수되어 쇳덩이 같은 단단함을 되살려줍니다. 이는 실제 연구와 환자 사례로 입증된 과학적 방법입니다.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실천 조언은 간단합니다. 첫째, 막걸리는 과음하지 말고 한두 잔 정도만 드십시오. 둘째, 기름지고 자극적인 안주 대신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반드시 곁들이십시오. 셋째, 이 습관을 단발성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의식처럼 꾸준히 실천하십시오. 작은 변화가 쌓여 어느 날 아침 달라진 몸의 반응을 직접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식탁 위의 선택 하나가 내일의 활력을 결정합니다. 이제 막걸리 한 잔이 단순한 술자리가 아니라 삶의 질을 지켜주는 비밀 처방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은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또 앞으로 어떤 실천을 다짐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그것이 비슷한 고민을 가진 다른 분들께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더 많은 분들께 건강의 지혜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생활 속 활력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박지연이고 별빛노후 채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